안녕하세요. 유용한 정보는 공유되어야 한다고 믿는 엔지니어 인포니어입니다. 어저께 토요일날 애지중지하게 잘 쓰던 이 galaxy Z Flip3를 펼친 상태에서 카메라를 찍으려고 하다가 보도블록에 떨어뜨렸는데요. 이렇게 케이스가 깨지면서 뭐 폰은 잘 보호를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겉에는 보여요. 그런데 얘를 열었을 때 무슨 잉크가 번지는 것처럼 번지더니 지금 뭐 네온사인처럼 되고 여기 액정 지금 하나 터치가 안 되고요. 오늘 일요일이어서 Samsung 서비스센터도 다 문을 닫았죠. 그래서 내일 아침 일찍 가봐야 되는데요. 여태까지 닫은 상태에서 떨어뜨렸을 때는 이렇게까지 망가진 적은 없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펼친 상태에서 보도블록에 이렇게 떨어뜨리니까 액정이 이렇게 되네요. 플립 쓰시는 분들은 꼭 주의하십시오. 이렇게 펼친 상태에서 떨어뜨리게 되면 아주 그냥 <laughs> 위험할 수 있다는 걸요. 내일 서비스센터에 가보고 혹시 Samsung 케어로 해결이 되는지 아니면 얼마큼 수리비가 나오는지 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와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